화요괴담회. 화요괴담회에 참석해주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11월 다섯째 주의 화요괴담회. 오늘 여러분을 초청한 호스트는 권세림, 저는 괴담꾼 김수빈입니다. 오늘의 괴담, 제목은 고양이의 울음소리입니다. 고양이의 울음소리.
Wake up, listen up, smell the coffee. It's yourself holding on you. Going down, I say, do what you want. Let go of your ain't like you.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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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silly, you can let go. Follow me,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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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You will never know unless you come with me. Follow me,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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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Why does it have to be so hard? And I know you know it, make your mind. And I know that you see everything is alright. Don't you mind? Why are you making it so hard? And I know you see and make your mind.
이 이야기는 평범한 대학생 김연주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 대학교 1학년이었던 연주 씨는 친구들과 계곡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이 펜션 어때? 방도 깔끔하고 좋아 보이는데.
그렇긴 한데 좀 비싸다.
아무래도 다들 대학생인데다가 용돈을 타서 쓰는 그들에게 성수기 펜션 값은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때 숙소 목록을 쭉 보던 연주 씨에게 한 민박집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니면 이 민박집은 어때? 성수기인 걸 고려해도 엄청 싸.
야, 그러게? 엄청 싸다.
근데 인터넷에 이 민박집에 관한 정보가 별로 없네.
홈페이지도 없고 나와 있는 건 이름하고 가격뿐이야.
우리 이럴 게 아니라 전화를 해보자.
연주 씨와 친구들은 민박집에 전화를 했고 다행히 예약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선택이 사건의 발단이었죠.
와, 민박이 완전 산속에 있구나. 아주머니, 여기 공기도 좋고 사람도 없고 한적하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서 걸어서 계곡도 갈 수 있으니 이따가 한번 가봐요. 그럼 좋은 시간 보내요. 난 저기 별채에 있을 테니 궁금한 거 있음 언제든 물어보고.
민박집은 기역 형태의 낡은 한옥이었습니다. 집 주변에는 못 쓰는 공구와 항아리들이 있었고 뒤에는 모두 숲이었습니다. 조금 허름하고 지저분하긴 했지만 연주 씨와 친구들은 이 가격에 이 정도면 괜찮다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밤새도록 놀 생각에 그저 들떠 있을 뿐이었죠.
야, 얘들아, 여기 와봐. 여기 뭔 창고 같은 게 있는데?
짐을 놓고 다시 나와 민박집 주변을 둘러보는데 한쪽에 내려가는 계단과 함께 작은 창고가 있었습니다. 창고는 성인 여자가 팔을 벌릴 정도의 폭이라 그리 크진 않았죠.
뭐 그냥 이것저것 비료나 잡동사니들 넣어두는 곳이겠지. 그러지 말고 우리 저기 계곡이나 가보자.
시간이 흘러 저녁이 되었습니다. 고기를 구워 먹고 방에 들어가 놀고 과자를 뜯다 보니 시간은 벌써 12시를 훌쩍 넘겼죠.
야, 우리 영화나 볼까? 이거 이번에 개봉한 건데 완전 재밌대.
어, 나 이거 알아. 주변에서 다 보라고 하긴 하더라.
한참 영화를 보고 있는데 밖에서 고양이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야옹야옹 하고 울더니 그 소리가 점점 커져 비명소리같이 찢어지는 듯한 소리가 나기 시작했죠.
아니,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그러게, 어디서 고양이들끼리 싸움이라도 난 건가? 우리 한번 나가보자. 뭐야, 소리가 멈췄네? 우리가 나오는 소리 듣고 도망갔나? 새우깡 주려고 가지고 나왔는데.
일단 뭐 어두우니까 빨리 들어가자.
하지만 들어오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고양이는 다시 울기 시작했습니다.
Down by the river, by the boat, where everybody goes to be alone, where you won't see any rising sun. Down to the river we will run. When by the water we drink to the trace, look at the stones on the riverbed. I can tell from your eyes you never been by the riverside.
아니, 우리 놀리나? 야, 시끄러워!
참다 못한 친구 한 명이 창문을 열고 소리를 질렀고 그것을 알아들었는지 고양이 소리는 뚝 끊겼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이 밤새도록 반복되었죠.
아, 진짜 피곤하다. 밤새 잠들었다 깼다를 반복했더니, 아우, 졸려 죽겠네.
얘들아, 다들 잘 잤니?
아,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사실 어젯밤에 고양이 소리 때문에 잠을 잘 못 잤어요. 시끄럽게 계속 울더라고요.
아, 고양이. 요즘은 안 그러더니 사람들이 와서 신났나 보네.
여기서 기르는 고양이에요?
학생들, 밤에 벌레는 안 물렸어? 여기 풀벌레가 좀 독해.
아주머니는 뭔가를 숨기는 듯 말을 돌리셨지만 연주 씨는 별로 신경 쓰지 않고 넘겼습니다. 그리고 그날도 친구들과 놀다 보니 금방 저녁이 되었죠.
우리 오늘은 라면이랑 김치찌개 끓여 먹자.
좋지. 아, 근데 무슨 소리 안 들려?
순간 정적이 되었고 어제 들었던 그 고양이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그 고양이 소리잖아. 안 되겠다. 내가 아주머니한테 말하고 올게.
어, 야, 같이 가, 연주야. 뭐야, 아주머니 안 계신가 보네.
그러게, 분명 11시까지는 별채에 있겠다고 하셨는데. 어쩔 수 없지 뭐. 그럼 우리 나온 김에 고양이나 찾아보자.
연주 씨는 휴대폰 후레쉬를 비추면서 민박 주변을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소리가 창고에서 난다는 것을 알아차렸죠.
저쪽 창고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어, 그런 거 같아.
그럼 창고에 갇혀서 못 나오고 있었던 건가 봐.
연주 씨는 얼마나 울어대면 그 소리가 철문 너머로 이렇게 크게 들릴까 생각하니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창고로 다가간 연주 씨와 친구는 한 발 한 발 계단을 내려갔죠.
와, 여기까지 오니까 소리 진짜 크게 들린다. 이제 어떡하지? 문 열어볼까?
잠깐만.
철문을 두드리자 소리가 딱 멈췄습니다.
내가 볼 땐 주인 없는 길고양이 같은데 데려다 키울까?
뭐래, 비켜봐, 문이나 열게.
그때까지도 연주씨는 친구와 말장난을 하며 고양이에게 줄 새우깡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려고 손을 뻗은 순간 문이 저절로 열렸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열리다가 체인에 걸려 틈이 생긴 거였죠. 연주씨는 틈 사이로 문 너머를 봤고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저게 뭐야?
Close your eyes, hear my heart. You can see my lies. Gonna tell a lie through my eyes. You will never know. Gave me your all. I will take your heart and I'll rip it all, all away. Close your heart before too late. Maybe I'm insane. Gonna tell.
핸드폰 후레쉬 빛 사이로 보이는 것은 다름 아닌 여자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마저도 사람이라고 생각도 못하고 있다가 여자의 눈에 반사된 빛으로 겨우 형체를 알아보았죠.
저거 사람이야?
그런 거 같은데?
연주씨는 심장이 멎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평생을 살면서 지금만큼 소름 끼치게 무서웠던 적은 처음이었죠. 둘은 계단에 서서는 도망갈 생각도 못하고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야, 어떻게 좀 해봐.
저기, 그러니까, 고양이가 울어가지고, 이거 과자,
연주씨는 말도 제대로 나오지 않아 더듬었습니다. 뒤에 서 있던 친구도 연주씨의 어깨를 부서질 듯이 잡고 있었죠. 그때 여자가 말을 하려는 듯이 입을 벌렸습니다.
네?
왜, 야, 왜 그러는데?
아니, 무슨 말을 하시려는 것 같아서.
여자는 입을 히 하는 모양으로 입 사이로 잇몸이 다 보일 정도로 입꼬리를 쫙 올렸습니다.
네? 뭐라고요?
그렇게 연주씨가 여자가 하는 말을 들으려고 좀 더 가까이 다가간 순간 야옹, 야옹 여자가 큰 소리로 울기 시작했습니다.
여자의 야옹 소리를 들은 순간 연주 씨는 이 여자는 사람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연주 씨와 친구는 그 자리에서 소리를 지르며 방까지 뛰어들어갔습니다.
연주야, 왜 그래? 밖에서 무슨 일 있었어?
야, 일단 빨리 문 잠가. 아니, 그러니까 어제부터 들리던 고양이 소리, 그게.
연주 씨는 친구들에게 방금 있었던 그 말도 안 되는 일을 횡설수설 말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였지만 친구들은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연주 씨의 표정이 너무 거짓말일 수가 없는 표정이었기 때문이었죠.
일단 진정하고 숨 좀 고르고 있어봐. 내가 주인 아주머니한테 전화해볼게.
전화 안 받으셔?
어, 안 받으시네. 어떻게 하지? 경찰에 신고해야 하나?
아, 하지 말자. 이 새벽에 우리 갈 데도 없고, 경찰이 와서 조사하기 시작하면 더 무서울 것 같아.
경찰에 신고하느냐 마냐 고민하던 연주 씨와 친구들은 결국 신고하지 않았고 아침까지 뜬 눈으로 밤을 샜습니다.
There was a time when I was alone, nowhere to go and no place to call home. My only friend was the man in the moon, and even sometimes he would go away too. Then one night as I closed my eyes, I saw a shadow flying high. He came to me with the sweetest smile, told me he wanted to talk for a while. He said, Peter Pan, that's what they call me. I promise that you'll never be lonely. And ever since that day, I am a lost boy from Neverland, usually hanging out with Peter Pan. And when we're bored.
아침이 되자 연주 씨는 바로 콜택시를 불렀습니다. 원래는 오후 1시 퇴실이었지만 그냥 지금 당장 이곳을 떠나고 싶은 마음뿐이었죠.
여기 민박인데요. 지금 빨리 와주세요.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연주야, 왜 그래?
내비게이션에 이런 곳이 없대.
어쨌든 겨우겨우 택시를 부른 연주 씨는 어제 일을 다시 생각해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진짜 이상하지 않아?
뭐가?
우리가 어제 고양이 얘기했을 때 주인 아주머니는 그 고양이의 존재를 알고 있었잖아.
연주 씨는 다시 온몸에 소름이 돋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다행히 택시가 도착했고 그제서야 그곳을 빠져나올 수 있었죠. 그리고 보았습니다. 아니 텅 빈 채 마루 근처에 놓여있는 새우깡 봉지를요. 화요괴담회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권세림, 기술 한결, 진행의 김예송, 이지윤, 김수빈이었습니다.